전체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린다면은 지금 현재 앞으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부동산 시장, 특히 주택 시장이 안정화되기 위해서는 가장 큰 문제는 뭐 공급의 문제인 건 누구나 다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는 규제를 완화시켜 주거나 아니면은 이런 임대차 3법이라든가 정책의 변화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한번 짚어본다면은, 자, 공급의 문제, 첫 번째 공급의 문제, 누구나 생각하고 있죠. 공급의 문제, 주택 공급의 문제. 근데 주택을 공급하기 위해서는 신규로 공급하는 거, 신규로 공급하기 위해서는 언제 공급이 되냐? 제가 봤을 때는 빨라도 2022년도죠. 올해가 24년도, 25년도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공급을 한다 하더라도 신규로 공급되는 건 2024년, 25년도가 되기 때문에 앞으로 그동안 22년, 23년, 24년 동안은 안정화되기는 어렵다. 그러면은 주택의 공급에 있어서 신규 공급만 있느냐? 아니에요. 자, 신규로 공급하는 거는 땅도 확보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상도 해야 되고, 세입자들, 그 땅에 살고 있는 거주민들도 내보내야 되고, 이주도 시켜야 되고 있기 때문에 신규 공급 자체는 조금은 어려워요, 당분간. 그러면은 뭘 해야 되냐면은 기존에 있던 부동산들을 공급을 해야 돼요. 자, 신규로 공급하는 250만 원, 300만 원 좋다는 얘기예요. 근데 언제 공급되느냐의 문제는 앞으로 3년 후, 4년 후에 공급되는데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 당장 내년, 내후년에는. 그러면은 기존에 공급된 주택들을 시장에 풀어야 돼요. 그게 뭐냐? 다주택자들입니다. 자, 지금 현재 다주택자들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 주택들 자체를 시장에 풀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신규 공급이 안 되면은 기존의 주택들 자체를 풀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다주택자들을 옥죄일 게 아니라 풀어줘서 다주택자들이 가지고 있는 물건들, 주택들 자체가 시장에 나와주는 정책을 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다주택자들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 자체, 주택 자체를 시장에 나올 수 있게 정책을 유도하고 세제를 완화시켜줘야 됩니다. 그게 뭐냐? 바로 규제 완화죠. 자, 특히나 거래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규제를 완화시켜줘야 돼요. 자, 그게 가장 큰 게 뭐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규제 완화 중에서 거래세. 자, 지금 현재 다주택자들이 팔고 싶어도 못 팔아요. 왜? 양도소득세 때문에 무서워서 못 팔아요. 그러면은 양도소득세 자체를 어느 정도는 완화시켜야 됩니다. 특히 중과 자체는 없애야 돼요. 그러면은 지금 당장 양도소득세 중과만 폐지해 준다고 하더라도 기한 없이, 그렇다면은 기존의 다주택자들 물건은 시장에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공급을 해주는 것도 굉장히 큰 이 주택 공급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신규 공급이 당장 2년 후, 3년 동안은 안 된다면은 기존 주택을 공급을 할 수 있게 다주택자들을 어느 정도는 풀어줘야 되고 이렇게 거래를 활성화시켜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주택 공급의 문제에 있어서는 신규 공급도 중요하지만 신규 공급 자체는 안 되기 때문에 다주택자를 어느 정도는 풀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다주택자 매물을 시장에 나오게 해가지고 이 거래를 활성화시키는 방법이 가장 좋다. 부동산 시장, 특히 주택시장을 안정화시키는 데는 가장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은 바로 임대차 3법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임대차 3법 폐지하거나 아니면은 굉장히 많이 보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제가 과거에 유튜브 영상 하나 찍었는 게 있는데 그게 이제 뭐였냐면 임대차 3법에 관한 거였는데, 자, 임대차 3법 자체가 민주당에서는 주택시장을 안정화시키고 하향 안정화시킨다고 했는데 정말 잘못된 선택입니다. 임대차 3법 자체는 뭐냐면은 주택시장 중에서 임대시장 자체, 임대가격 자체를 상승시키는 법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자, 보세요. 부동산 시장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합니다. 즉 매매시장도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고 임대시장, 전세가격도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합니다. 근데 임대차 3법으로 인해서 전세가격이 상승하는 시장이 있고 하락하는 시장이 와요. 근데 하락하는 시장에서 이 전세 매물들 자체, 다주택자들이 전세가격을 낮출까요? 안 낮춥니다. 왜? 한 번 낮추면 못 올리니까 5%밖에. 그러면은 가격이 올라갔다고 하더라도 가격을 내 맘대로 못 올리기 때문에 내리질 않아요. 아예 비워놔 버려요. 아니면은 월세로 돌리거나 아니면은 반전세로 돌리거나. 왜? 아니면은 기다리면 돼요. 버티면 됩니다. 왜? 내가 그 집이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데 왜? 왜 굳이 가격을 낮춰요? 다시 못 올리는데. 그래서 임대차 3법은 가격을 낮추는 법이 아니라 가격을 무조건 올리는 법이에요. 그래서 임대차 3법 자체는 정말 잘못된 법입니다. 특히나 계약갱신 청구권 그리고 전월세 신고제 이거 자체는 정말 문제입니다. 특히 이 계약갱신 청구권, 그동안 이 <laughs> 계약갱신 청구권 통해서 자, 작년, 재작년이죠. 재작년에 계약갱신 청구권이 발효가 됐고 올해 7월달, 8월달이면 끝납니다. 그리고 7월달, 8월달이 끝나면은 그동안 전월세 상한제 때문에 가격을 5%밖에 못 올렸는데 앞으로 7월달, 8월달이 끝나면은 그동안 못 올렸던 전세 가격을 다 시세만큼 올려버려요. 한꺼번에 올립니다. 최소 제가 봤을 때 전세시장 자체는 <coughs> 전세시장의 임대가격, 전세가격 자체는 최소 1, 2억에서 2, 3억까지는 다 무조건 올라간다고 보셔야 됩니다. 지역에 따라 틀리겠지만. 그러면은 임대차 3법 계약갱신 청구권이 이렇게 끝나는 7월달, 8월달 이후에 부동산 시장은 큰 폭의 변화가 있다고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임대가격이 올라가면 매매가격은 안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왜?
임대가격이 전세가격이 올라가면은 매매가격은 무조건 올라간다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집을 사기가 쉬워지기 때문에. 그리고 집을 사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대출 규제도 있고 세금 규제도 있는데 대출 규제가 있기 때문에 실수요자들은 집을 못 사. 대신에 다주택자들은 집을 또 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왜? 전세가격이 올라가면은. 그래서 실수요자들이 주택을 내가 편하게 살 수 있게 마련하는 게 바로 이 대출 규제를 완화시켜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거래를 다주택자들의 거래 물건을 활성화시켜 가지고 물건이 많이 시장에 나오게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주택시장이 안정화되려면은 임대차 3법, 자, 임대가격 자체가 완전히 임대가격 자체가 어느 정도는 조정기, 안정기간을 갖추거나 하향 안정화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임대차, 계약갱신 청구권이나 전월세 상한제가 어느 정도 발효되는 시기 전까지는 현재 부동산 시장 기조는 유지될 겁니다. 거래량은 없고 사지도 않고 팔지도 않고 눈치 보는 시장만 계속 되겠지만 결국에는 7월달, 8월달이 지나고 이렇게 9월달부터는 올 가을 전세시장, 임대시장부터는 아마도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서 이 올라간 시장 자체가 신규로 주택이 공급이 되는 한 2년 동안 또는 3년 동안은 계속해서 상승 기조를 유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내 집 마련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든가 시청자분이라든가 아니면은 투자를 생각하고 있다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부동산 시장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이 방송을 통해서 한 번은 조금은 눈여겨보시고 이 방송을 통해서 내 집 마련의 방법을 아니면 내 집 마련의 실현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포트폴리오를 새롭게 짜보시기 바라겠고, 또 투자를 하고 투자를 하려고 마음먹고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은 투자의 시기는 좋지는 않지만 앞으로 바뀌는 임대차 3법 그리고 특히나 계약갱신 청구권이 끝나고 전월세 상한제가 도래되는 8월이나 9월부터 9월 이후에는 부동산 시장에 큰 폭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그 시점을 투자의 타이밍으로, 매수 타이밍으로 노리셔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요. 자, 제 방송을 뭐 국회의원 여러분들이 보시건 아니면은 뭐 부동산 법령을 만드는 관계자분들이 보시든 조금은 시장의 전문가들의 말을 좀 귀 기울여서 서민들도 잘 살고 투자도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이 부동산 경제 자체가 조금은 활성화될 수 있는 법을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좀 준비를 했고요. 앞으로 이 부전자전 TV를 통해서 부동산 시장의 흐름이라든가 그리고 이 내 집 마련의 길잡이 그리고 투자의 이 방향 자체를 새롭게 짜드릴 테니까요. 앞으로 많이들 시청해 주시고 올해 하반기부터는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방송이 좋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 이 부전자전 TV를 통해서 시청자 여러분들 자주 찾아뵙고 또 좋은 이 방송을 해드릴 테니까요. 많이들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